출발합니다. 최고의 경주 제17회 YTN배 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안쪽에서 1번마 언비터블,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5번마 위너레드 두 마리가 앞서고 2번마 빛의 정상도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 바깥쪽에 자리 잡고 있는 11번마 클린업조이가 서서히 시동을 걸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옵니다. 11번마 클린업조이, 안쪽에서 맞서는 말은 9번마 소통시대, 5번마 위너레드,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 다툼 펼치면서 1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 잡은 5번마 위너레드가 근소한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로 부상하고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9번마 소통시대 거리차를 좁힙니다. 3위는 인기 1위 11번마 클린업조이 서서히 속도를 높이면서 바깥쪽 3위로 따라붙고 4위는 7번마 천적 안쪽에서 자리 잡으면서 앞선 선두 세 마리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 이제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선두는 계속해서 5번마 위너레드, 바깥쪽에서는 9번마 소통시대, 그리고 바깥쪽에 이번 경주 5연승에 도전하는 11번마 클린업조이가 바깥쪽에 자리 잡으면서 서서히 추격, 3위에서 앞선 두 마리와 거리차를 조금씩 좁혀오고 있고 외곽 쪽에서는 4번마 샴로커, 김용근 기수가 기승한 4번마 샴로커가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제칩니다. 바깥쪽 4번마 샴로커 선두로 부상하고 외곽 쪽에는 11번마 클린업조이 두 마리의 대결, 두 마리가 약 2마신 정도 앞서면서 이제 다시 한번 곡선주로 3코너의 모습 보입니다. 4번마 샴로커 안쪽에 있습니다. 바깥쪽 추격하는 말 11번마 클린업조이, 그리고 3위는 5번마 위너레드, 4위는 9번마 소통시대가 자리 잡으면서 이제 3코너 돌아서 4코너에 선두 두 마리, 안쪽에 4번마 샴로커, 바깥쪽 11번마 클린업조이 두 마리 팽팽히 맞서면서 두 마리가 3마신 4마신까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경주 중반 두 마리의 대결, 안쪽이 4번마 샴로커, 그리고 바깥쪽이 11번마 클린업조이, 레츠런파크 서울을 대표하는 두 명의 기수, 김용근 기수가 안쪽에 4번마 샴로커, 그리고 바깥쪽에는 외국인 기수 페로비치 기수가 지난 11번마 클린업조이. 직선주로에서도 계속해서 두 마리의 대결입니다만 조금씩 승부처는 외곽 쪽 11번마 클린업조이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11번마 클린업조이 남거리 150m 단독 선두 여유있게 치고 나옵니다. 11번마 클린업조이 단독 선두에 2위는 4번마 샴로커, 당할 자가 없습니다. 이번 경주도 5연승 11번마 클린업조이 최고 경주 YTN배 대상경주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2000m 제9경주, 모든 사람들이 우승후보 1순위로 꼽았던 11번마 클린업조이가 종반 4번마 샴로커와 잠시 대결을